성균 씨 인터뷰하면서 깜짝 놀랐을 때 되게 되게 잘생기셨잖아요. 근데 일부러 이렇게 동안이신데도 불구하고 이런 옷을 입어서 조금 자신의 아름다움을 좀 이렇게 감추시려고 하신 건가요? 사실은 무속인이라고 하면 또 굉장히 화려한 옷을 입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여러 무속인들의 이제 일상생활에 입는 옷들이라는 게 꼭 저렇게 뭐 개량 한복은 아닐 텐데 그 개량 한복을 선택하신 건 감독님하고 같이 얘기하신 부분이 있나요? 아니면 좀 김성균 씨 의견이 더 많이 들어간 부분이 있나요?
아니 보통 고증적으로는 그냥 밖에 다니실 때 그분들이 그냥 평상복을 입으세요.
네.
근데 성균 씨가 만약에 그냥 평상복 입으면은
음, 음,
그냥 평상해 보이지가 않아서 차라리 그 개량 한복을 입는 거가 훨씬 더 도움이 되겠다.
네.
저희는 그냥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. 이렇게 둘이 딱 있을 적에 명확하게 형보다 더 나이 들어 보였으면 한다라는 거.
아,
그러니까.
그냥 있으면 그렇게 안 보이니까, 그쵸?
저는 제가 제일 납득이 안 되는 게 택시 안에서 양 작가가 아이 동생분도 말씀, 전 그게 납득이 되나? 제가 훨씬 더 늙어 보이는 건 사실인데. 그래서 예, 그게 약간 설정상 알았다. 우리 애들 왔지? 예. 그래서 사실 이게 좀 억지스럽게 보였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었어요.
아, 네.
예. 저는 이제 그것도 이제 성균이랑 친해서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애기 같고, 아 애기 같고는 아니다.
음,
정말 예, 정말 동생 같고 되게 예, 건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.
네.
아니 저도 그 장면 찍을 때 걱정 많이 했어요. 사람들이 이 장면을 이해할까, 코미디로서. 근데 극장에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, 그 장면을. 약간 좀 배신감이 들더라고요, 관객분들한테. 네.
네. <laughs> 네, 또, 손.